안녕하세요, 다온당입니다. 빵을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입안에서 쫀득하게 늘어나는 빵이 있고 반대로 퍽퍽하게 부서지는 빵도 있죠. 같은 밀가루 같은 재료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오늘은 쫀득함과 퍽퍽함을 가르는 단 하나의 핵심, 글루텐의 수화 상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쫀득한 빵의 비밀, 물과 글루텐의 완전 결합. 쫀득한 빵의 핵심은 글루텐이 충분히 수화된 상태예요. 밀가루 속 글리아딘과 글루테닌이 물을 만나서 유연하면서도 탄력 있는 네트워크를 만들죠. 이때 물의 양보다 중요한 건 물이 단백질 안으로 얼마나 잘 스며들었는가입니다. 물을 흡수해 단백질이 잘 풀리면 빵 속에 그물처럼 미세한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고 그게 바로 쫀득함의 정체예요. 퍽퍽한 빵의 원인, 덜 수화된 단백질. 반대로 퍽퍽한 빵은 글루텐이 충분히 수화되지 못한 상태예요. 이럴 땐 단백질이 충분히 풀리지 않아서 덩어리진 채로 서로 엉겨붙어요. 결과적으로 가스망이 약해서 부피가 작고 단면이 조밀하며 씹을 때 쉽게 부서지고 건조하게 느껴집니다. 물을 충분히 흡수할 시간이 핵심. 물을 넣자마자 바로 반죽하면 겉은 젖었지만 안쪽 단백질은 여전히 마른 상태예요. 그래서 십에서 삼십 분 정도 프리믹싱 휴지를 주면 단백질이 자연스럽게 풀리고 치대는 힘은 줄어들고 쫀득함은 늘어납니다. 시간이 반죽을 대신해주는 순간이에요. 오토리즈가 쫀득함을 만드는 이유. 오토리즈는 밀가루와 물만 먼저 섞어서 휴지시키는 기법이에요. 이때 효소가 천천히 작용해서 글루텐 전 단계가 스스로 형성돼요. 그 결과 반죽은 더 부드럽고 수분은 균일하게 퍼지고 완성된 빵은 더 매끈하고 쫀득합니다. 오토리즈는 시간으로 만드는 쫀득함이에요. 수분이 많다고 무조건 쫀득한 건 아니다. 물의 양이 많으면 촉촉함은 생기지만 글루텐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으면 쫀득함이 아니라 무름이 돼요. 쫀득한 빵은 수분의 양이 아니라 수분의 결합력이 결정합니다. 퍽퍽함을 피하는 실전 세 가지 팁. 첫째, 초기 혼합 후 바로 반죽하지 말기. 최소 십에서 이십 분 정도 오토리즈를 주면 훨씬 부드러워져요. 둘째, 소금은 나중에. 소금은 단백질을 조이게 만들어 수화를 방해하니까 가능하면 글루텐이 어느 정도 형성된 후 넣기. 셋째, 반죽 온도 유지. 너무 차가우면 단백질이 수화 속도가 느려요. 오늘의 핵심 한 줄 기억하세요. 쫀득 퍽퍽을 가르는 건 물의 양이 아니라 글루텐이 물을 얼마나 잘 머금었는가를요. 다온당이었습니다.